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없나 보네요. 출발하겠습니다.
내가 쓰러지지 않는 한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걸세.
내 여동생을
구역의 안전이 확인되기 전까지 전 계속 이곳에 있겠습니다.
가올리스트가 날아올랐다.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수행을 더 쌓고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加減はしますよ。
마음대로 틀이 모양을 이루지 못하고 생각이 뜻을 이루지 않으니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더 빠르게 할 사 번의 삼박자처럼 경...
飯は食ってねえのか。全力で来い。
천초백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좋다. 마라. 더 빠르게 할까?
ええ、ここに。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정신 차리세요. 자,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
복수는 이미 끝났습니다. 너는 나의 원적인가? 복수는 이미 끝났습니다.
네, 선생님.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
안개가 꼈군. 오늘은 운이 별로네.
네, 선생님. 거센 바람을 타고 구름까지 오르리.
ええ、ここ、ウォーミングアップはここまでだ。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흩날 복수는 이미 끝났습니다.
하얀 힘이 포착된다. 설원에 적이 숨어 있을 수도 있다.
연습이 은사님의 이름으로 싸운다. 대체 무엇? 복수는 이미
숨어도 소용없다.
연습이 감정으로 승리를 쟁취할 수 없습니다.
연습 복수는 이미 끝났습니다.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나쁘지 않은 전투였다. 나조차.